자, work book 가셔서요. 아, 잠깐만. 나 또 전화 올 수 있는데 핸드폰 두고 왔네. 자, 일단 work book 얘들아. 고삼. 어? 뭐 없어. 자, 접선 개념기본 일 회차, 그 다음에 실력 일 회차 부터 할게. 알겠지? 어, 자, 개념기본 일 회차 질문하실 거 있어요? 확인하실 거. 개념기본 일 회차.
안 들고 왔는데.
응?
개념기본 안 들고 왔는데.
너의 생명이 단축되는 느낌이 안 드니? 어? 안 들고 왔니? 안 해와서 안 들고 왔니?
저번 숙제 아니었어요?
아, 그 앞에 앉아 계신 김주현, 여기가 수맥이 안 좋은가 봐. 여기가. 요 라인이. 요 라인 아니 피해 있어야지.
저번 숙제는 했어요.
어?
저번 숙제 했어요.
그러니까 저번 숙제 오늘 못한 거 그때 가-, 검사하자고 또 질문 받기로 했는데 왜 안 챙겨오니?
아, 개념기본이 있었구나.
자, 우선 다른 분들 안 돼 있는 거, 아, 그거 질문하실 거 괜찮아? 그럼 실력으로 갈게. 자, 실력 일 회차 <clears throat> 질문하셔요. 있어요? 여기 실력 일 회차에 나오는 역함수 관련된 문제는 전부 다 역함수 만드시면 아작난다. 역함수 만들 수 있는 문제들이지만 역함수 만들지 마. 역함수 미분법 가지고 푸셔야 돼. 행여 그러지 않았으면 그거는 질문에서라도 얘기하셔야 돼요. 역함수 관련 문제는 절대 역함수 만드는 거 아니었습니다. 그지? 괜찮아? 넘어도 돼? 없으세요? 알겠어요. 그러면은 하나만 더 여쭙고 갈게. 그 문항 중에 문항 중에 문항 중에 문항 중에 문항 중에 문항 중에 십사 번 잠깐 보시면 아마 십사 번 문제가 라이트센에도 있었을 거야. 비슷한 거. 십사 번 문제가 십사 번 문제가 이거 그냥 조금 초, 촉이 있으면 촉이 있으면 십사 번 요 문제 어? 이거 접선의 방정식 실력 일 회차 십사 번 이게 숙제였잖아. 맞지? 어. 요 문제에 대한 그냥 간단한 언급, 뭐 질문은 없으셨으니까 이거 라이트센에 있다고. 아니야? 이거 했을 텐데 여러분들. 어. 이제 제 얘기는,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의 좀 특징을 너희가 좀 기억하고 있으면 이거 이게 여러분들한테 낯선 문제는 아니야. 이거 뭐야? 분수함수지. 그치? 이거 x는 점근선 이가 되고 y는 점근선 영이 되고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직각쌍곡선이잖아. 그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다 기하 이 학년 때 배운 분들 아니야. 그치? 굳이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? 그러니까 이거야. 너네가 알겠지만 요 분수함수는 기울기가 일인 요 직선, 그 다음에 요 이 영을 지나지? 그럼 빼기 이. 그치? 요 직선에 대해서 선대칭이고, 맞지? 그 다음에 요 직선 y는 마이너스 x 또 이 영 지나야 되니까 플러스 이, 요 직선에 대해서도 선대칭이지. 됐어? 자, 이제 뭔 얘기냐? 아, 어차피 너희들 요 직각 쌍곡선이라고 하는 요 녀석, 이게 원래는 요게 요렇게 틀어버리면, 즉 요게 요렇게 회전해서 사십오 도만 회전되어도 이게 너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기하 때 배웠던 쌍곡선이야. 기억이 좀 나? 어렴풋이? 이거 뭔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요 점이 요 점이 꼭지점이고, 그리고 이 꼭지점이 결국에는 지금 여러분들 여기 요선, 여기 요선, 즉 이게 원래는 사십오 도 회전하면 이게 y축이 되고 이게 x축이 되잖아. 그 얘기거든. 그러니까 여기서 요 원점에서 접하는 이 접선은 기울기가 없는 요 y축과 평행한 직선이었다는 거. 그럼 이제 무슨 얘기야? 아니 어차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 찾아달라며. 요 점이 요 점. 그러니까 문제 해설에서는 분명히 요 점을 찾을 때 이 그 위에 점 접점 설정한 다음에 기울기가 이 마이너스 일 되는 그 접점의 엑스좌표를 찾아서 직접 풀잖아. 근데 이미 y는 x 마이너스 이와이의 교점을 찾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미 교점을 찾으라고 하는 지점으로 생각하시면 굳이 해설에 있는 풀이를 안 하셔도 상관은 없다. 알겠지? 이건 너희가 이미 배웠던 그래프에 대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한 번은 파악하고 가시라고. 그치? 이걸 미적이라 생각하지 말고 제 얘기는 기하만 가더라도 또는 수하에서 배웠던 분수함수만 가더라도 충분히 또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었다. 자, 그 정도만 얘기하고 넘어갈게. 자, 그럼 됐어요. 우리.